안녕하세요. 원미연입니다. 지금 이 시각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핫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추자현 우효광 커플의 결혼식과 아들 바다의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어제 방송된 SBS 동상이몽 투 너는 내 운명에서는 추자현 우효광 부부가 직접 준비한 영상을 통해 두 사람의 혼인신고 현장부터 혼인신고 이 년 만에 올리는 결혼식과 아들 바다의 돌잔치까지 모두 소개됐는데요. 특히 이날 결혼식에서 추자현은 우효광에게 서프라이즈 프로포즈를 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추자현은 내 곁에 다가와줘서 감사합니다. 나를 가족으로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내가 항상 옳다고 해줘서 감사합니다. 내가 외롭지 않게 늘 웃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이번 생이 저는 너무 짧게만 느껴집니다. 그럴 수만 있다면 다음 생에도 당신을 꼭 만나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다음 생에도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생에도 나와 결혼해줄래? 라고 말해 하객들의 눈물을 자아냈는데요. 우효광 역시 눈물을 흘리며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나도 나랑 결혼하자 라고 화답했습니다. 어제 펑펑 울었다 진짜. 예능 보고 운 적은 또 오랜만이네요. 추자현 씨의 프로포즈 보고 얼마나 울었는지. 정말 추운의 가족 늘 행복한 꽃길만 걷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추자현 우효광님 때문에 많이 울었네. 부디 남은 날들은 행복하길. 그나저나 아들이 인물이 보통이 아니던데 너무 잘생겨서 처음으로 애기 보면서 쟤는 배우감이구나 했음. 아기 너무너무너무 잘생겨서 내가 다 심쿵했어요. 한편 추자현, 우효광 부부는 아들 바다가 태어나던 당시 영상도 공개했는데요. 우효광은 바다 낳고 몇 시간 후 아내가 경련과 함께 중환자실로 갔다. 호흡 못하는 추자현과 분주한 의사 선생님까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며 추자현이 의식을 찾기까지 악몽의 나날 속에서 느꼈다. 추자현의 건강을 위해 기꺼이 내 모든 걸 바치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어 부모를 쑥 빼닮은 아들 바다가 돌잔치 무대에 올라 환호를 받았는데요. 결혼식과 돌잔치에 참석했던 엠씨 김숙은 너무 귀여웠다. 보행기를 밀고 가면서 하객들을 보고 웃더라고 말했습니다.